안녕하세요. 닥터 리프팅입니다. 오늘은 실리프팅 부작용 세 번째 편 딤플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딤플은 정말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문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은 더불어 딤플과 실 제거에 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딤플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금방 사라지는 딤플, 이건 딤플이라고 말할 수도 없죠. 그냥 회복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리고 없어지지 않는, 여기서 없어지지 않는이라는 건 영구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얼굴에 이런 딤플을 몇 개월씩 갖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주, 길면 한 달 내에 사라지지 않는 딤플을 오래가는 딤플이라고 얘기를 하죠. 일단 이게 왜 생겼는지가 포인트거든요. 딤플이 잘 생기는 얼굴이 있어요. 피부가 굉장히 얇고 지방이 없고 이런 분들이 딤플이 잘 생기고요. 그리고 스킨 리프팅, 우리가 크게 피부 밑에 지방 있고 근막 있고 근육 있고, 근막을 당기든 피부를 당기든 해야 되는데 피부를 당길 때 딤플이 많이 생겨요. 얇게 하니까 아무래도 밑에 실의 움직임이나 조직의 쏠림이 더 잘 보이겠죠. 보통 여기서 이 위로 올리는 방식의 리프팅을 하면 딤플이 생깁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이쪽에 움푹움푹 움푹 파여 있어요. 그래서 시술을 받고 원장님 저 여기 딤플 생겼어요 라고 하면 예 잠깐만요 하고 제가 여기서 툭 만져서 두둑하고 딤플이 없어지죠. 왜냐면 실 끝이 피부를 얇게 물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웅덩이처럼 생기는 거예요. 어디를 묶거나 긴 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손으로 만져주고 내가 옆으로 굴러서 자기만 해도 펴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실이 들어가는 끝부분에 생기는 딤플은 대부분 펴져요. 이걸 본인이 하긴 무섭고 힘들고 아프니까 병원에서 하고 그걸 몰딩이라고 하죠. 그래서 딤플의 70%는 몰딩으로 거의 풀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나머지 30%, 우리가 실을 얇게 넣었을 때 예전에 다른 시술을 받았거나 윤곽주사 같은 걸 많이 맞아서 얼굴에 유착이 왔거나 해서 조직이 균일하지 않고 실을 제대로 레이어를 찾아서 넣지 않고 울퉁불퉁하게 넣었을 때 중간쯤에 생기는 딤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건 시술을 하자마자도 바로 발견이 되고요. 이런 딤플들은 우리가 샌드위치를 생각하면 빵이 깔려 있고 고기가 깔려 있고 채소가 깔려 있고 층층별로 깔려 있잖아요. 얼굴 조직도 똑같아요. 이렇게 층층별로 깔려 있으면 그 한 층으로 실이 잘 지나가면 중간에 딤플은 웬만해선 생기지 않아요. 피부가 아주 얇지 않으면. 피부가 아주 얇으신 분들은 이런 경우는 오히려 실을 깊게 넣으면 딤플이 전혀 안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넣었을 때 이 층을 실이 꼬아서 들어가게 되면 거기가 울퉁불퉁해지면서 딤플이 생기는 거거든요. 해결하는 방법은 몰딩을 해서 해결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실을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실의 윤곽이 피부 밖으로 비쳐 보이고 거기서 울퉁불퉁해 보이면 그건 실을 제거해야 되는데, 실이 윤곽이 비쳐 보일 정도로 얇은 피부에 얇게 실이 있으면 제거하는 것도 간단하고 쉬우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근막을 묶지 않는 실을 썼을 때는 대부분 녹는 돌기실을 쓰잖아요. 녹는 돌기실은 영구이라는 건 없어요. 대부분 녹으면서 좋아지고 딤플도 회복이 됩니다. 다만 딤플이 생기는 기간을 좀 더 짧게 하기 위해서 손으로 조작을 하는 거죠.
녹는 실은 꼭 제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얻을 거랑 잃을 걸 따졌을 때 얻을 게 더 많을 때 하잖아요. 실을 제거한다고 해서 절개를 남기거나 실을 제거하고 회복기간이 더 긴데 얼굴이 그렇게 딱히 많은 개선이 없을 것 같으면 굳이 제거 안 하는 게 낫고, 실을 제거해야 되는 경우는 되게 깊해 보이는 딤플인데 실이 보형이 보이거나 실이 만져지거나 실이 찌르거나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일 때 실을 제거하는 게 간단히 제거할 수도 있고 할 때 만족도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 제거에 관해서는 제가 나중에 여러 가지 케이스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실 부작용 다 말씀을 드렸고요. 아는 게 힘이라고 하죠. 이런 부작용에 관해서 잘 알고 있으면 닥쳐왔을 때 많이 걱정이 되지도 않고 해결 방안이 반드시 있으니까 일단 시술하고 불안한 점이 있으면 시술받은 병원에 가셔서 충분히 상담과 대화를 나누시고, 실은 얼굴 구조를 영구히 바꾸는 것도 아니고 조직을 자르지 않으니까 약간 liberal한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리프팅을 해서 얼굴이 영구히 바뀌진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하신 병원과 충분히 시술 후에 상담과 회복하는 관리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작용을 최대한으로 줄이고 더 이뻐진 얼굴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닥터 리프팅이었습니다.